아, 가인박명이라는 그 고사성어가 있죠. 아, 아름다운 사람은 아, 목숨이 아주 엷다, 일찍 죽는다, 요절한다 그런 의미죠. 아, 아름다운 미인이 있으면은 주변 사람들이 가만히 놔두지 않고 집적거리죠. 그래서 아, 아름다운 사람은 어, 오래 살지 못하고 불행하거나 병약해서 요절한다 그런 뜻입니다. 아, 가, 아름다울 가짜는요, 아, 사람인이 있죠. 사람인과 요거는 이제 토지 경계를 나타내는 홀 규자입니다. 규, 홀 규자인데요. 토지가 위로 이렇게 쌓여 있죠. 요 모습을 <clears throat> 우리가 조상의 어떤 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묘지 옆에 사람이 서 있죠. 어, 제를 지내는 모습이죠. 요 모습이 아름답죠. 아름다울 가짜고요. 아, 사람 인자는 획이 하나가 아니고 두 개로 돼 있죠. 아, 사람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두 명 이상이 살아야 사람이 사는 것이죠. 엷을 박자입니다. 아, 위에는 초두가 있죠. 이건 풀이죠. 밑에는 넓을 박자입니다. 아, 풀이 넓게 펼쳐져 있으니까 아, 반드시 밀도가 엷어지는 것이죠. 아, 요 밑에 모습은 다시 아, 클보자죠. 요게 클보자와 요게 이제 마디촌이죠. 아, 촌락이 점점 커지죠. 요것은 아, 펼, 펼쳐지다 하는 펼부자입니다. 펼부. 그 옆에 삼수변이 있으니까 물이 넓게 펼쳐져 있는 모양. 그러니까 넓을 박 또는 넓을 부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 목숨 명자입니다. 예전에 조선시대 때는 아, 사람 하나의 목숨, 사람 한 명의, 아, 한 명이죠. 사람 한 명의 목숨은 어디에 달려 있었습니까? 병부에 달려 있었죠. 전쟁이 나면은 아, 전쟁에 참여시키는 어떤 통지서를 받게 되고요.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대부분 전쟁에 참여하는 사람은 대부분 다 목숨을 잃는 그런 위험한 상황이었죠. 그래서 목숨 명자입니다. 아, 가인박명에 대해서 어, 알아보았습니다.